코린이들 안녕. 먼로언니야. 와, 비트코인 하, 엄청 빠지고 있네. 아, 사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칠 주 연속이나 비트코인을 또 매수를 했고 지금도 계속 긍정적으로 좀 추가 매입 계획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어, 난 엄청 갈 줄 알았거든. 그리고 십만 달러 찍었을 때만 해도 와, 이제 진짜 날아가겠구나 사실 했었어. 그때 아마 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지 않았을까? 아, 근데 이렇게 또 차익 매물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야. 나는 뭐 지난번 방송에서도 얘기하긴 했지만 현물도 나는 하긴 해. 근데 레버리지를 통한 선물을 더 많이 하거든. 그래서 하락할 때도 사실 매도를 할 수는 있어. 근데 조금 무서워. 하락에 베팅을 한다는 게. 그리고 사실 내 의견이 모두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나도 이곳저곳에서 조금 이제 정보를 좀 받는 편이거든. 아, 여기 밑에 보면 전화번호 있지? 만약에 타점 같은 거 알고 싶은 우리 코린이들은 여기 이 번호로 어, 문자 한 통 보내면 돼. 타점이라고. 그러면 뭐 이것저것 정보를 좀 알려주더라고. 어쨌든 상승에 대해서 나는 이제 레버리지 걸어서 주로 하는 편이긴 한데, 어, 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어, 내가 이제 이런 선물 시장을 보잖아. 근데 최근에 선물 미결제 거래 잔고가 대규모 만기를 앞두고 있었던 것 같아. 어, 그래서 지금처럼 변동성이 있는 거야. 어제까지만 해도 데리비트 거래소에서, 아, 참고로 그 데리비트 거래소는 파생상품 하는 곳인데 거래량을 보면은 약 이조 원 정도로 집계가 되고 있어. 이것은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코인 파생상품 거래소 중에 한 육 위 정도 수준에 해당돼. 근데 이 거래소에서 상당한 미결제 약정이 만기였다라고 하네. 어, 그래서 결국 어제 같은 경우 포지션을 좀 청산을 하거나 어, 숏 포지션을 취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지. 뭐 그래서 하락을 좀 했던 것이지 않을까 싶어. 자, 그리고 이제 연말이야. 어, 이제 곧 있으면 일월이 되거든? 비트코인이 지금 일월을 앞두고 계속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데, 아, 과연 일월 달에는 또 어떻게 될까? 지금 전반적으로 그 나오는 의견을 살펴보면 트럼프가 이제 일월에 취임을 하잖아. 근데 그 취임식 전후에 따라서 좀 양상이 다를 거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어. 트럼프 취임식 전까지는 큰 폭으로 하락을 할 거다, 계속 얘기가 있고, 다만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나면 그때는 파격 상승을 할 거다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지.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차라리. 어떤 분석가에 따르면 그 지금 트럼프의 그 취임식이 일월 이십일이거든. 근데 그 전까지는 이 비트코인이 지금 일억 넘어가고 있잖아. 업비트에서 이제 시세를 살펴보면. 근데 이게 팔천팔백육십칠만 원까지 하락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 하지만 이제 일월 이십일 이후에는 사상 최고가를 다시 쓸 수 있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자, 근데 아, 한편으로 우려되는 상황도 사실 있긴 있어. 어, 트럼프가 그 지금처럼 가상화폐 시장에 그 갑자기 우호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잖아. 아, 근데 그가 취임하고 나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가상화폐 시장을 잘, 어, 그러니까 공약대로 잘 이끌어갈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야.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남은 비트코인을 모두 미국에서 채굴을 하면서 미국산으로 만들겠다라고 이제 얘기도 했었지. 그리고 어, 가장 강력했었던 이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칠일에 있었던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미국을 가상화폐 수도이자 세계의 비트코인 슈퍼파워로 만들겠다라고 선언한 적도 있었어. 사실 뭐 그것도 어, 지금까지의 비트코인 상승에 영향을 또 줬지. 사실 이러한 것들은 비트코인 채굴 자체를 이제 미국에서 활성화시키겠다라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 미국의 에너지 산업이라든지 경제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잖아. 근데 어, 지금 나오고 있는 의견으로는 과연 이러한 주장들이 실제 현실로서 가능한 것일까? 라는 것이 나오고 있어. 좀 불가능에 가깝지 않나 라고 말이지. 비트코인은 중요한 게 채굴자들이야. 지금 채굴자들의 경쟁이 엄청 뜨거워지고 있거든. 현재는 러시아 과두 정치가, 두바이 왕실, 중국 사업가들까지 경쟁에 뛰어들고 있어. 이 채굴자들은 그 수익이 당연히 채굴을 해서 받는 보상인 비트코인이거든. 근데 이 비트코인보다 비용이 더 적게 들어가야지 수익성이 높아질 수 있는 구조야. 보통 전기세가 이제 중요해. 그게 이제 가장 핵심인 변동비인데 이걸 줄이면 줄일수록 수익성이 극대화되는 거지. 근데 이제 미국을 보면 전력 조달 비용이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서 미국 채굴자들마저도 어, 미국에 있지 않고 사업 확장을 오히려 해외로 하고 있는 판이야. 어, 그래서 과연 어, 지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트럼프의 그 사 년 동안의 흐름을 봤을 때 과연 어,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나오고 있는 것이지. 하지만 어, 이러한 의견도 있는 반면 또 좋은 소식도 있어. 씨엔비씨에서는 이런 의견을 내비쳤어. 그 중앙은행이 그 현재 매파적인 성향을 좀 나타내고 있잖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트럼프 행정부에서 암호화폐 지원이 계속 이루어질 거라면 결국 어떠한 장애물도 좀 극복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지. 그리고 비트코인이 현재 가격보다도 두 배로 상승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라고 진단을 했다는 거야. 그리고 또 무슨 의견이 있냐면 어, 전반적인 거시경제 상황을 보면 어, 지금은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리고 추가적인 가치 상승을 가로막을 수 있는 요인은 없어 보인다. 내 개인적인 의견이 뭐 중요하겠냐마는 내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를 하면 어쨌든 트럼프는 가상화폐에 친화적인 것이고 사 년 동안은 결국 이 가상화폐에 좋은 작용을 하는, 어, 정책들이, 어, 주력을 할 걸로 난 보여. 혹은, 어, 규제들을 완화시켜 주거나. 그리고 지금 이미 시장은 암호화폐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게 되었어. 이제는 더 이상 암호화폐가, 어, 없어진다? 라고 하진 않을 것 같아. 왜냐면 우리 지금 현재 존재하는 통화와 이 암호화폐 전체들로 봤을 때 내 자산을 어디에 둘 것이냐. 그게 핵심이잖아. 우리 코린이들이라면 어디에 둘 것 같니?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올라오는 이 십 대들, 십 대들이 보고 있는, 어, 통화의 가치는 과연 어디 쪽에 있을까? 어디에 무게를 두고 있을까? 그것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아무튼 뭐 지금 중요한 거는 일월 트럼프 취임 이후를 기다려야 할 것 같아. 지금은 뭐 연말이고 하니 다들 정신 없을 거고. 아, 날이 너무 춥다. 다들 감기 조심하고. 자, 다들 화이팅 하자고. 안녕.